문자메시지 서비스 전문 쏜다넷입니다. 결혼은 행복한 일이지만 준비부터 마무리까지 쉽지 않습니다. 식을 마친다고 끝이 나는 것이 아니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돌려야 합니다. 직접 찾아뵈어 인사를 드리는 것이 가장 좋으나 모든 분들을 바로 찾아뵈기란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문자나 카톡, 편지를 돌리는 방법이 일반적이며 직접 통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인사말을 전하려고 하면 막상 생각이 나질 않습니다. 양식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니지만 참석해준 것에 대한 감사함, 직접 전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미안함 등 진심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결혼답례문자 모음을 준비하였습니다. 금번 저희 혼사에 바쁘심에도 불구하고 참석해주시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저희 결혼식에 참석해주셔서 저희 두 사람 행복한 결혼식 무사히 마쳤습니다. 직접 찾아뵙고 인사드리지 못하여 송구없고 문자로 대신함을 용서 바랍니다. 만복을 기원합니다. 저희 결혼식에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주셔서 기뻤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잘 살겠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저희 결혼식에 잊지 않고 참석해주시고 기쁨을 나눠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께서 격려해주신 대로 믿음 저버리지 않고 바르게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평안하시고 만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쏜다넷 사이트의 다양한 컨텐츠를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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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xonda 닷 넷. 문자는 역시 쏜다넷, 문자메시지 서비스 전문업체 쏜다넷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